네, 안녕하세요. 환농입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이제 에코프로에이치엔. 일단 시가총액이 오천육백억에 피이알은 삼십이 배 정도, 피비알은 일 점 팔칠, 배당은 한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주고 있네요. 보시면은 이천억대의 매출을 이렇게 기록하면서 매출액이 조금씩, 예, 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적자 없이 잘 운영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률도 지금 십 퍼센트대면은 굉장히 높은 거예요. 자, 부채 비율 오십칠 퍼센트, 당좌 비율 백칠십 퍼센트, 어, 유보율 이천칠백 퍼센트 정도. 어, 요, 어떤 회사냐면은 뭐 상업 서비스와 공급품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고, 이제 에코프로에서 환경 사업 부분, 어, 분할을 통해서 설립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온실가스 감축 뭐 요런 느낌. 예, 바로 차트 넘어갈게요. 자, 지금 에코프로에이치엔이 지금 상장된 다음에 내려올 만큼 다 내려왔죠. 예, 지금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자, 주봉에 보시면은 우리 채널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 거래 터져가지고 이십일선 뚫고 올린 다음에 이십일선 붙은 자리 붙었다가 고개를 들었죠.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부터는 바로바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일봉에서도 이십일선 깼다가 올라선 다음에 지금 붙었죠. 이십일선하고 요때는, 어, 지금부터 바로바로 접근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진입은 지금부터 바로바로, 다만 손절 라인은 여기 봉으로 잡을게요. 어, 이만 오천삼백 원 손절 라인 잡으시고 진입은 지금부터 바로바로. 예, 에코프로에이치엔 돈 많이 버세요. 화이팅!